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HLB는 이제 전략을 좀 바꿔야 되겠죠. 이번에 이런 흐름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올라갔을 때 또 분위기 휩쓸리게 되면은 또 못 팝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절대로 못 판다. 절대로 팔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HLB는 존버 해가지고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이렇게 좀 물어볼 만하죠. 살림살이 나아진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아마 스트레스만 늘어났죠. 머리나 좀 빠졌겠지. 스트레스 때문에 성질만 나빠지고 이렇게 되죠. 이 존버를 하면은 안 됩니다. 존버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 그러니까 돌리는 건 이제 희망회로밖에 없죠. 아, 이게 희망회로만 돌려서는 안 되는구나. 그런 부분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거를 깨닫지 못하면 안 된다. 반드시 그런 부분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분석하고 예측만이 수익을 줍니다. HLB는. 그래서 사면 안 된다고? 아니죠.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이제 롤링이 있는 종목들이 수익이 나는데 왜 사면 안 되겠습니까? 사야지 수익이 나죠. 그리고 언제 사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언제 사느냐. 언제 사면 되는데 얘는 한 번씩 강력한 매수기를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좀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면 한 번씩 아주 강력한 매수기를 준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되고, 부정적으로 이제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한 번씩 엘도소 아주 제대로 엄청난 무너뜨리는 멘탈을 붕괴시키는 하락을 반드시 준다. 요렇게 일맥상통하는 얘기지만 이렇게 진행이 되죠. 지금 4년 동안의 그런 부분을 보면은 똑같습니다. 계속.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에 대해서부터 원론적인 부분을 다 이해를 하고 파악을 하고 이게 왜 필요하느냐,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행동할 수 있는 용기를 낼 수가 없습니다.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는 건 중요하긴 한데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실행을 할 수 있느냐. 실행을 하지 않으면은 뭐 다 꽝이죠. 다 꽝입니다. 아, 저거 진짜 될 것 같은데 그냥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실행이 안 된다는 거죠. 왜 실행이 안 되느냐? 확신이 안 서니까 그죠. 확신이 안 서면 실행 못 합니다. 확신이 있어야지 실행할 수 있죠. 이 정도면은 움직여야 돼. 나 반드시 움직여야 되겠어. 그 움직일 수 있는 용기가 정말 필요한데 그게 정말 어렵습니다. 고정관념도 다 깨야 되는 거고, 이렇게 이제 뭐 리보세라닙에 대한 믿음, 이거를 갖다가 믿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별개로 봐야죠. 그 승인이 날 가능성이 높죠. 데이터만 보면은 승인 가능성이 높다. 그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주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주가. 그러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이런 현상이 계속 나타나요? 이 가압 신청인데도 이렇게까지 뭉개일 줄 몰랐죠. 이 정도의 흐름이 나오는 이유는 그냥 일반적으로 좀 상식적으로 접근하자면 지금 시총이 너무 높다. 주식수를 너무 많이 찍어냈다. 그래도 아직 4조입니다. 4조. 그래도 4조죠. 조금만 올라가면 5조입니다. 주식수 워낙에 주식수가 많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가면 5조가 됩니다. 조금만 더 6조가 되죠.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버틸 만한 이런 명분을 찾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왜 쉽지 않느냐? 약이 안 좋으냐? 아니죠. 그런데 약 승인 받았습니까? 아니죠. 승인을 받아냈습니까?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시총 뭐 4조 5조 갖다 치, 6조 갖다 치자고. 6조짜리 회사인데 돈 잘 벌어? 매출 얼만데? 매출 뭐 진단키트 이런 거 팔아가지고 좀 벌고 있어요. 에이, 그런 걸로 돈 버는 회사들은 시총 1000억짜리 수두룩한데 무슨 소리예요? 막 이럴 수 있죠. 가지고 있는 현금만 2천억인데 시총 1,500짜리 이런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에이, 그렇게 그런 건 아니죠. 리보세라닙이 어떻냐고요. 이렇게 해야죠. 리보세라닙이 관건이니까. 영업이익 또 아주 클 수 있는 사람. 아, 그건 아직까지 안 됐습니다. 어디까지 뭐 NDA 승인청 해놨는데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시총 지금 뭐 좀 내려도 되겠네요. 뭐 내려야죠. 올려도 되겠네요. 올려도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근데 올렸다 내렸다 하는 부분을 세력들이 컨트롤을 하는 상황인데, 이 세력들이 거의 컨트롤하지만 이 세력들이 가장 강력한 적은 기관도 좀 있지만 기관은 이 적이라고 하기도 뭐 좀 우습습니다. 기관들 뭐 이 관여하는 정도가 그렇게 크지 않죠. 최근에 좀 많이 나왔는데 얘들은 그렇게 큰 적이 될 수 없다. 최근에 이제 좀 괘씸죄를 적용한 건지 기관 대상으로 이제 IR 하니까 어디 나한테 지금 세계 사기치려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건지 모르겠지만, 기관들이 한 번씩 푸닥거리 하면서 이렇게 시장을 아주 박살내는 경우 있죠. 그냥 그런 부분에 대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자, 그런 상황인데 핵심은 메이저 세력들이죠. 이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 세력들. 이 올리려고 하는 세력들의 이 생각이 뭐냐. 근데 이 올리려고만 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공매 쳐서 먹는 세력이 올렸다가 다시 공매 쳐서 먹죠. 내리는 세력도 같은 일맥상통이다. 또 다른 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거기에 또 다른 큰 적은 오리지널 공매도입니다. 오리지널 공매도들. 이 기업 가치가 이거 뭐 돈도 못 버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이거 가지고 지금 이만큼 올렸다고? 그래? 그럼 뭐 공매 치지 뭐 우리 상환 기간도 없는데 계속 쳐 공매. 그래 공매 치면 못 견딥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계속 그걸 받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매도들이 계속 공매 치는데 이거를 안 돼. 내가 이거 주가 좀 올려줘야 돼. 우리 존버 투자자들 수익도 좀 내줘야 된다니까. 내가 희생해가지고 내가 다 받아줄게. 다 받았습니다. 다 받다 보면은 돈이 떨어지겠죠. 공매도 계속 치는 무한공매하고 아무리 아무리 세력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에 주식을 엄청나게 이미 들고 있는 세력들인데 공매도들이 계속 올릴 때마다 공매를 계속 치면은 그러면 세력들만 받겠죠. 이 세력들이 계속 받으면 돈이 떨어지겠죠. 그러고 이제 주가 내려가면 세력들도 큰 타격을 입게 되겠죠. 지금 손에 쥔 것도 없는 상태에서 막연하게 될 거야, 되고 많이 팔릴 거다. 혹시라도 안 되면 어떡합니까? 혹시라도. 그런 상황에서 세력들이 이걸 갖다가 주식수가 많이 늘려진 상태에서 베이스를 한 3조에서 4조 정도로 보고 있는 거죠. 계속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올려치다가 공매들이 내려치자 하고 내려치면 공매와 같이 작업하고, 그러니까 하락이 아주 크게 일어나죠. 단기간에. 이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반복이 되는 거다. 지금 그런 원리를, 이거를 눈을 떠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는 눈을 떠야지 이 부분에 대해서 주식수를 좀 늘릴 수가 있는 겁니다. 늘릴 수를. 주식수를 늘려야지 수익이 늘어나겠죠. 주식수를 계속 늘릴 필요가 있다. 그걸 전혀 모른다 그러면 존버해야죠. 못 하겠습니까? 모르는데. 그냥 될 거야, 될 거야. 리보 사람인데 리보, 리보, 진양곤. 진양 하다가 이제 주가 내려가면 아, 요 양아치 이러면서 이제 계속 반복이죠. 그게. 가만히 주식도 수익은 안 나고 맨날 손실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제 스트레스만 계속 받습니다. 기분이 조금 좋았다가 스트레스 받아요. 조금 좋았다 스트레스. 이게 반복이죠. 성질 다 버립니다. 그러다가 성질도 버리고 계좌도 박살나고 얻는 것도 없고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타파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우리 회원님들은 정말 저를 만나서 정말 성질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이제 새로운 세상을 보는 것 같아요. 막 그런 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금 꽤 많다. 그렇다고 하면 HLB 그냥 버리면 됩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 왜 버립니까? 이렇게 잘 아는 거예요. 저 4년 동안 이렇게 미친 듯이 파고들어가지고 모르는 게 없는 상황이 돼버렸는데 이걸 왜 버립니까? 돈 되는 종목인데. 이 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가만히 들고 있으면 돈이 안 되죠. 안 되는데 이 관찰만 잘 하고 있으면 돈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되면은 강력한 시그널이, 매수 시그널이 오는 타점이 있습니다. 그때 되면 아주 이제 분위기가 살벌하고 엉망진창이고 이제 이 회사 망할 것 같다. 리보세라닙을 걸고 또 넘어집니다. 리보세라닙은 아무 잘못이 없죠. 지금 뭐 간암 데이터 잘 만들어서 해놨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면 이제 리보세라닙 NDA 승인청이 한 부분이 안 된다, 끝까지 되겠나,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걸로 이제 막 얘기하는데 상관없습니다. 그건 아무 상관없다. 리보세라닙은 그냥 그대로 이제 진행되는 건데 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이유도 없죠. NDA에서 지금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1년 남았죠. 1년 남았는데 이거 이제 그 될 거다 하고 주가를 계속 올려주고 안 된다는 거죠. 이 세력들이 여기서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에 돈을 얼마나 많이 박아놨는데. 먹는 방법은 두 가지죠. 올려서 먹고 내려서 먹고, 올려서 먹고 내려서 먹고. 그래서 이 세력들은 지금 돈을 엄청나게 벌고 있다. 근데 개인들은, 그런 원리를 모르는 개인들은 HLB의 원리는 정말로 저밖에 모릅니다. 이제 각성한 저 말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노력의 대가 이 정도는 뭐 있어야 되겠죠. 올려서 먹고 내려, 올려서 먹고 내려. 우리 회원님들이 이제 그래서 계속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피드백을 받죠. 심리관리와 피드백. 그렇게 해서 수익을 계속 만들어내고 팔 때는 팔아놓고 기다립니다. 기다려서 기다려서 이렇게 되죠. 시그널이 확실하게 나오게 되면은, 그리고 환경이 좋아져야 되죠. 지금은 선낭암이라는 불확실성, 국내 식약처, 이 불확실성이 일단 지나가야 됩니다. 자, 그거 가지고 주가를 뭐 얼마나 내리겠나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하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런데 악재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악재로, 엄청나게 큰 악재로 활용이 되는 겁니다. 엄청나게 큰 악재로 활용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거는 버릴 게 아니고 세력들의 의도와 그리고 앞으로 이제 쭉 나온 소식들, 과거 소식들 되짚어서 언제 어떻게 진행될 때 이게 호재로 활용할 거냐, 악재로 활용할 거냐, 아니면 불확실성이냐, 이런 부분 잘 보고 공매도의 포지션들, 그리고 차트의 모양들. 근데 차트의 모양을 그냥 차트만 보고 해서는 안 됩니다. HLB는 무조건 이 환경하고 접목을 시켜서 봐야지, 차트만 보고 차티스트들 차트만 딱 보고 오 이러네 이러네 안 통합니다. 이거는 실적으로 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재료로 가는 종목이라서 또 세력주라서 차트 하나만 보고 어떻게 한다, 말도 안 되는 헛소리입니다. 헛소리. 말도 안 됩니다. 이거는. 그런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떤 소식들, 그 소식들이 과연 제대로 나올까 안 나올까, 이제 그런 부분까지 의심을 해야 되죠. 진영회장 계속 수수께끼를 냅니다. 내가 한 말이 과연 납기 내에 지켜질까요? 안 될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이런 부분을 이 세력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고, 당연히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 다 아니까 미리 주가를 박살내는 거 보시면 그게 맞는 거죠. 그게 그렇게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대주주가 팔면 이상하다 하고 일단 빠져나오는 게 맞죠. 이 대주 파는 거하고 관계없이 제가 이제 매도신을 드렸는데 지나고 보니까 다 대주 매도했었죠. 여기서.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나올 호재들이 이 과거를 되짚어 보면은 진영회장 그래도 힌트를 다 줍니다. 어느 정도 힌트를 다 준다. 그래서 그 힌트를 수익 잘 풀어낸 사람은 주식수를 계속 늘리는 거고, 그리고 진영 회장이 팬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계속 그냥 언젠간 잘 되겠지 뭐, 기다리면 결국 잘 될 거야, 10배 갔겠지, 100배 갔겠지, 이렇게 안 됩니다. 그렇게 뭔 소리입니까? 지금 시총이 4조인데 이거 10배 가면 40조인데 이거 지금 당장 어떻게 된 게 없죠. 지금 한참 delay 됐고 그런 상황이니까 손에 잡히기 전까지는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진영 회장이 뭐 매출 4조에 영업이익 3조 만들 거다, 뭐 이 주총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죠. 곧이곧대로 그걸 갖다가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 그 거짓말이라는 게 아니고 언제 될 거냐, 그 부분을 어떻게 주가에 활용할 거냐, 이런 부분은 정말 AI처럼 분석을 해야지 돈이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난 척하는 게 아니고 우리 회원님들과 제 영상 보신 분들 어느 정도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용기를 제가 드려요. 그런 부분을 알아야지 움직일 수 있는 거지. 제가 이거 뭐 요 정도면 매도할 때입니다 이렇게 해도 안 움직이면 움직일 수 없는 거죠. 알아야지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용기가 생긴다. 그런 겁니다.